안녕하십니까. 정확한 분석으로 시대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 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중국의 외교정책 사령탑이라고 할 수 있는 양제츠 공산당 외교 담당 정치국원이 이십 일 날 전후해가지고 한국을 방문하게 됩니다. 미중 관계가 충돌 일보 직전으로 가는 급박한 상황에서 이 양제츠의 한국 방문 역시 갑작스럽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뒷배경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가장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필 지금 이 시기에 왜 양제츠가 한국에 오는가, 이걸로 집약될 겁니다. 그런 방한의 목적을 알려면 우선 이번 양제츠의 방한의 화두를 어느 쪽이 먼저 꺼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중국 쪽이 먼저 양제츠 방한을 타진한 것인지 아니면 한국 측이 시진핑 주석의 방한을 거론하면서 자연스럽게 그 전 단계로 양제츠의 방한으로 이어진 것인지를 알게 되면 이 양제츠 방한의 이유라든지 목적에 대해서 상당한 실마리를 풀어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 신문, 그러니까 Why Times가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취재를 해보니까요. 우선 양제츠의 방한 문제를 꺼낸 것은 우리 쪽이 아니라 중국 쪽이었다는 겁니다. 중국이 먼저 갑작스럽게 양제츠가 한국에 가서 여러 가지 면을 논의하고 싶다라고 전해왔고, 여기에 따라서 외교적 논의가 이루어지기 시작했다 하는 것이 줄거리입니다. 우리 정부 입장에서는 그래 안 해도 이 남북 문제가 지금 교착 상태에 빠져 있고, 이걸 풀 단초로 시진핑 주석의 방한을 오래전부터 기대를 해왔었는데 이 양제츠 방한을 마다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냥 쉽게 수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중국 측이 먼저 양제츠의 방한을 꺼냈기 때문에 이 양제츠 방한과 관련된 일정이라든지 의제 또한 중국 측이 일방적으로 풀어나갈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도 미국과 중국이 신냉전이라고 불릴 만큼 살벌한 대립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오히려 한국 측 입장에서는 양제츠의 방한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왕이 외교부 정도 아니고 중국의 외교 사령탑인 양제츠가 직접 한국에 온다는 것 자체가 상징적이기도 하고요. 또 그만큼 중대한 논의를 하기 위한 것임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양제츠라는 사람이 누군가 좀 봐야죠. 양제츠는 이천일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주미 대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 사월에는 리자오싱을 이어서 외교부장을 지낸 바 있습니다. 외교부장이라 그러면 한국에서는 장관급이죠.
이천십 년 하노이에서 열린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외무장관 회의에서 힐러리 클린턴 미 국무장관이 항행의 자유, 그러니까 지금 남중국해의 항행의 자유에 대해서 언급을 하니까 양제츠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중화인민공화국은 큰 나라이고 다른 나라들은 작은 나라들이다. 그러면서 이 남중국해 영유에 대해서, 점유에 대해서 정당화를 할 정도로 철저한 중화 사상을 갖고 있는 자이기도 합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삼월에는 김정은의 방중 결과 및 사월 일에 열릴 예정이었던 이 남북 정상회담과 관련해 가지고 중국의 입장을 우리 측에 전달한 바 있고요. 같은 해 칠월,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칠월에는 비밀리에 한국을 방문해 가지고 정의용, 어, 안보실장을 일박 이일 일정으로 부산에서 만나 가지고 미북 간 싱가포르 정상회담 이후의 대책을 논의하면서 한국 측에 종전선언 그리고 비핵화 협상에 반드시 중국이 참여해야 된다. 이걸 강력하게 요구했다 그럽니다. 또 한국 측이 듣기 싫은 불편한 이야기들을 강한 톤으로 전달했다. 이게 이제 외교 쪽에서 전해오는 이야기입니다. 지난 유월 십칠일에는 미국 폼페이오 국무장관하고 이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에 처음으로 만나가지고 회담을 했죠. 그런데 이 양제츠가 중국 쪽의 일방적 의견만 주장함으로 인해 가지고 회담이 결렬됐다. 폼페이오 장관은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 이후에 미국은 본격적으로 대중국 압박과 함께 중국 공산당과의 단절을 선언하게 이르렀죠. 자, 이런 상황에서 양제츠가 한국에 오겠다고 한 겁니다. 특히 양제츠는 전랑외교라고 합니다. 이 전랑외교의 상징적 인물인데요. 이 전랑외교란 게 뭐냐? 소위 이 중국의 국뽕 영화죠. 전랑. 이 전랑이 무슨 뜻인고 하니 늑대 전사라는 뜻인데요. 이 전랑에 빗대 가지고 늑대처럼 힘을 과시하는 중국의 외교 전략을 지칭하는 용어, 이게 바로 전랑 외교라 그럽니다. 물론 지난 칠 날 역사를 존중하고 미래를 향하며 확고히 미중 관계를 지키고 안정화해야 한다, 뭐 이런 장문의 글을, 어, 통해서 미국의 유화적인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만은, 이건 이제 대미 관계가 완전히 어그러진 상황에서 이걸 무마해 보려고 하는 의도에서 한 발언일 뿐이고요. 원래 이 양제츠의 의지하고는 상당히 다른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양제츠가 한국을 방문하는 주된 이유가 뭘까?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미국 줄에 서지 말라는 거죠. 지금 미국은 전 세계를 친중국 대 반중국으로 재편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현재 폴란드, 체코 같은 이 중유럽 네 개 나라를 순방 중인데요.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반중 캠페인을 통해서 자유민주주의 진영을 규합하려고 하는 겁니다.
더불어서 그동안 세계의 공장 역할을 해왔던 중국을 완전히 무너뜨리려고 하는 작업도 평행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중국 공산당 체제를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전환시키려고 하는 어마어마한 작업을 펼치고 있는 겁니다. 결국 미국의 외교는 지금 친중국 진영 대 반중국 진영으로 줄을 세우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줄을 세우는데 미국 외교가 진력을 다하고 있는 거죠. 당연히 한국도 예외가 아닙니다. 한국은 특히 미국의 동맹으로서 맨 앞줄에 서야 될 처지입니다. 이런 시점에서 양제츠가 한국에 온다는 것은 미국의 이런 의도를 저지하기 위한 것이죠. 미국 편에 서지 말라는 것이 양제츠가 한국에 와서 가장 목소리를 높이게 될 주제일 겁니다. 두 번째 의제는 한국이 대중국 공격의 기지로 사용되지 않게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미국의 대중국 전략, 다시 말씀드리면 중국과 전쟁도 불사하겠다는 의지, 그리고 남중국해에 대한 중국의 실효적 지배를 혁파하려는 군사전략에 한국 영토가 이용되지 않도록 해달라고 강력하게 요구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이 주한미군 기지의 대중국 방어 또는 공격용 무기 배치에 대해서 중국은 그동안 지나치게 민감한 반응을 보여왔죠. 사드 배치도 그래서 그렇게 강력하게 반대했던 겁니다. 최근에는 중국을 겨냥한 중거리 미사일을 한국에 배치하겠다, 이런 이야기들이 미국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미국의 주요 군소, 군수물자들이 한국의 남쪽 항구 쪽에 집중 배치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우리 Why Times에서 독점적으로, 아, 집중적으로 보도를 해드린 적이 있죠. 이런 군사적 상황에 대해서 중국은 강력한 유감과 함께 반대 의사를 표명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양제츠는 만약 미국이 중국을 공격하는 전진기지로 한국을 사용한다 그러면, 한국의 영토를 활용한다 그러면 중국은 한국에 대해서 적국으로 간주해 가지고 공격할 수도 있다는 경고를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 대우를 받기 싫다면 한국 정부가 직접 나서서 미군의 한국 내 기지, 그러니까 주한미군 기지에 대해서 대중국 대응을 위한 전진 기지화를 막으라는 그런 요구를 하라는 거죠. 자, 세 번째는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에 대한 문제가 또 거론될 수 있을 겁니다. 이것도 중국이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최근의 현안인데요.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달 이십구일 날 완전한 미사일 주권 확보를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해 나가자 그러면서 현재 팔백 킬로미터로 묶여있는 탄도미사일 사거리 제한을 풀겠다, 분명히 그렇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이게 미국 합의가 이미 된 겁니다. 문제는 이렇게 현재 기준에서 사거리를 넓히면 한국은 북한 전역은 물론이고 베이징도 타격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게 됩니다.
주권국인 한국 입장에서는 당연한 조치죠. 그런데 중국은 상당히 심기 불편해할 요소가 충분히 있습니다. 사드 배치만으로도 열불을 냈던 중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중국이 우려는 미국이 전시 작전 통제권을 갖고 있는 상황에서 동맹인 한국의 탄도미사일을 활용해 가지고 중국을 직접 견제할 수 있다는 점, 이걸 굉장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문재인 대통령이 경항모를 만든다 그랬죠. 항공모함 중에서 좀 작은 거, 그리고 핵잠수함 건설 의지도 밝혔습니다. 이 역시 중국으로서는 심각한 우려사항입니다. 사실 한국 내에 방위를 하는데 뭐 그 입장에서 보면 경항모라든지 핵잠수함 별 의미가 없습니다. 아니 뻔히 삼면이 바다인데 뭐 크게 벗어나봤자 거리가 얼마나 됩니까? 그러니까 뭐 항공모함 육지에서 가까운데 뭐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핵잠수함 몇 달간 바다에 잠수해 있을 필요가 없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핵잠수함과 경항모를 만들겠다는 것은 중국 입장에서는 중국을 향한 대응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최근의 국방 정책들에 대해서 중국은 우려를 표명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반면 한국 정부는 양제츠 방안을 시진핑 주석의 한국 방문을 위한 사전 협의 단계로 활용하려고 할 겁니다. 한국 정부가 시진핑 주석의 방한을 오래 오매불망 기다렸던 이유가 딱 한 가지 있죠. 바로 북한 김정은과의 관계 개선을 위한 중재자 역할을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문재인 정부는 중국의 한한령, 그러니까 사드 배치 이후에 한한령을 내렸었죠. 그래가지고 한국의 뭐 문화 행, 뭐 이런 거라든지 뭐 무역 보복하고 이게 다 한한령 아닙니까? 이런 한한령 같은 사드 보복 조치에 대해서는 큰 관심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숱하게 중국 정부에 요구를 해왔지만 중국이 거들떠보지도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주된 관심은 오직 김정은과의 연계고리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양제츠가 방한하면 시진핑 주석의 방한 가능성 여부를 타진하게 될 것이고 여기에 대한 협조를 당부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양제츠는요, 시진핑의 방한에 대해서 아주 원론적인 답변만 하게 될 겁니다. 뭐 이렇게 말하겠죠. 좋은 시점을 찾아서 최대한 빨리 방한하도록 하겠다. 뭐 연내에 가능한 한 빨리 뭐 이런 말 하겠죠. 립 서비스입니다. 이 수준 정도만 할 겁니다. 그런데 시진핑 주석, 우리 Why Times가 좀 여러 차례 보도를 해드렸습니다만은 심기가 요즘 불편하죠. 한마디로 내후 외환에 처해 있기 때문입니다. 시월에는 양회가 있어서 그 전까지는 꼼짝도 못합니다.
양휴가 넘어가면 곧바로 십일월이고요. 연말 결산 시기로 접어듭니다. 여기에 미중 간의 정면 충돌, 이건 시진핑 주석이 한가하게 외유를 할 만한 여유를 만들어주지 못할 겁니다. 또 내부의 권력투쟁 역시 시진핑 주석을 베이징에 붙들어 매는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당장 언제 한국에 올 수 있다는 약속을 하기는 쉽지가 않을 겁니다. 물론 양제츠가 말로는 연내 방한을 성사시켜 보겠다 뭐 이렇게 립 서비스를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성사 가능성은 별개일 겁니다. 자, 양제츠의 급작스런 방한은 또 한국 정부의 여러 가지 고민을 안겨다 줄 겁니다. 우선 시진핑 주석의 방한만 하더라도 이 김정은과의 관계 개선을 위해서는 도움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시 주석의 방한이 오히려 미국과의 관계를 급속도로 악화시킬 수 있다는 또 다른 면도 있습니다. 시 주석이 한국에 온다는 것은 한국이 미국이 아니라 중국 편에 서기로 작정했다는 것이고, 이건 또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한미동맹 관계를 급속도로 약화시키는 상황으로 몰려가게 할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문재인 정부로서는 정권 말기에 매우 위험한 도박을 하는 셈이 되겠죠. 그러다가는 정권 재창출을 포기해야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지금 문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그런 고공행진을 하는 그런 굳건한 상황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때, 이런 때 그런 결정을 할 수 있을까? 상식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이 정권은 그러한 상식을 뛰어넘는 고집을 부려왔기 때문에 그렇게 갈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 중국 정부 입장에서도 김정은과의 관계 개선을 돕겠다고 말은 할 수 있을 겁니다만은 사실 지금 중국 정부가 김정은을 요리할 능력이 되지 않는다는 현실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오히려 김정은의 북한이 중국을 협박하고 위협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 면에서 중국이 김정은과의 중재자 역할을 하겠다고 립서비스는 할 수 있겠지만 현실화 가능성은 별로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진짜 큰 고민은 뭐냐면 양제츠의 방안으로 미국에 줄 서지 말라는 요구를 어떻게 수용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일 겁니다. 한마디로 한미동맹을 깨라는 요구나 다름없는 이런 중국의 요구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진퇴양난에 빠지게 될 겁니다. 문재인 정부로서는 적당히 줄타기 외교를 하고 싶어 하겠지만 미국과 중국 간의 전쟁도 불사하는 충돌로 가는 상황에서는 그런 회색 외교는 불가능할 겁니다. 미중 충돌의 강도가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분명한 커밍아웃을 양쪽 다 요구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문재인 정부의 외교정책 목표를 단 한마디로 요약한다 그러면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나라를 만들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현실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아무나 흔드는 나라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심지어는 북한마저도 한국을 능욕하고 능멸하고 있습니다. 이번 양제츠의 방한 과정도 보면 중국이 얼마나 한국을 우습게 보는지 금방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마 결과도 그렇게 나올 겁니다. 물론 외교적으로는 적당히 뭐 예쁘게 포장해가지고 뭐 좋은 대화가 있었다, 뭐 그렇게 마무리되겠지만 실질적으로는 정말 속상한 일들이 벌어질 겁니다. 중요한 것은 아무도 흔들 수 없는 나라를 만들려면 주위의 국가들이 우리 대한민국에 대해서 존경과 두려움을 갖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물론 존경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두려움은 갖도록 만들어야지 쉽게 넘볼 수 없는 나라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정부는 우선 대북 정책만 봐도요, 지나치게 통일이라는 당장 이루어질 수 없는 환상에 지나치게 집착한 나머지 북한의 굴종적 자세를 취함으로 인해 가지고 북한은 우리를 전혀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대통령한테 아무나 막말하고 우리 국민들을 모욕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런 모습을 보는 중국도 한국을 우습게 여길 수밖에 없죠. 하기야 대통령이 베이징 가가지고 중국은 큰 나라고 우리는 그 옆에 있는 작은 봉우리라고 표현할 정도니까 더 말할 나위가 없죠. 일본은 또 어떻습니까? 주변국들이 한국에 대해 존경도 사라졌고 두려움은 더더욱 없습니다. 경제력은 세계 십일 위이고 국방비는 오십조 원이 넘어가지고 세계 구 위 국가인데도 이렇게 처량한 신세로 전락하게 된 이유는 과연 뭘까요? 간단합니다. 한국은 미국만 없으면 별 볼 일 없는 존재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렇게 보이도록 우리 스스로가 벽을 허물고 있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주한미군 철수를 하자. 집권 세력에서 그렇게 공공연하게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한미동맹을 깰 때도 됐다. 이 말이 대통령 특보 입에서 나오는 세상이니까 주변국들이 우리 한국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한국은요, 미국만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나라다, 이렇게 보는 거란 말이죠. 물론 그렇다고 한미동맹만 의지하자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정신력이죠. 어느 누구도 우리나라를 함부로 얕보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다는 위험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사라진 게 문제입니다.
양제츠의 방안을 바라보는 마음 참으로 착잡합니다. 이런 불길함이 그저 우려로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양제츠가 한국에 와가지고 우리 정부의 당국자들한테 큰 소리치고 호통치는 그 모습을 결코 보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존심 절대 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Why Times 정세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